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초르노모르스크의 아름다운 자연은 방문객을 매료시킵니다. 울창한 나무들 사이로 비치는 햇살은 마치 자연의 손길처럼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이곳의 푸르른 잎사귀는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생명력이 넘치는 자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초르노모르스크에서는 다양한 문화적 매력이 돋보입니다. 지역사회의 사람들은 친절하고 welcoming하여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무언가를 배울 수 있습니다. 특별한 순간들을 공유하며 서로의 삶을 이해하는 경험은 여행의 묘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미소를 짓고 있는 한 인물이 꽃을 들고 있는 모습은 초르노모르스크의 낭만적인 분위기를 잘 표현합니다. 황홀한 빛이 그녀의 실루엣을 감싸며 마법 같은 순간을 만들어내고 이곳의 아름다움이 한층 더 강조됩니다. 여행자들은 이러한 순간을 통해 잊지 못할 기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부코벨의 FREEMAN-3b 아파트에서 멋진 산 전망을 즐기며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무료 와이파이와 시설이 완비된 주방, 바비큐 공간도 있어 즐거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부코벨 내에 위치한 Двоповерхові апартаменти у котеджі FREEMAN-3b는 넓고 아늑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침실 2개와 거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각 방에서는 아름다운 산 전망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호베를라 산에서 약 40km 떨어져 있어 자연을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료 Wi-Fi, 발코니, 테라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스키를 즐기는 분들을 위한 전용 스키룸은 물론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그릴과 알프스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아랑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Двоповерхові апартаменти у котеджі FREEMAN-3b에서 특별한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초르노모르스크의 편리한 위치에 있는 아파트에서 무료 와이파이와 도시 전망을 즐기세요. 해변과 주요 명소가 가까워 최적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초르노모르스크에 위치한 Дворівнева квартира для 5 гостей 65A는 최대 5명이 편안하게 묵을 수 있는 아파트형 숙소입니다. 이 아파트는 침실 1개와 거실이 있으며 현대적인 주방 및 욕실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이 숙소는 무료 와이파이와 멋진 도시 전망을 자랑합니다. 초르노모르스크 센트럴 비치까지는 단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역사적인 명소인 오데사 고고학 박물관과 오페라 발레 극장도 가까운 거리로 관광하기에 최적입니다.
추가로 아파트 내에는 냉장고와 주전자가 갖춰져 있어 간편한 요리가 가능하며 수건과 침대 린넨도 제공됩니다. 주차 공간과 함께 쾌적한 휴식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Дворівнева квартира для 5 гостей 65A에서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Rybatska 7은 초르노모르스크에 위치해 있으며 무료 Wi-Fi와 주차장을 제공합니다. 쾌적한 객실과 아름다운 정원 전망이 매력적인 숙소입니다. 즐거운 여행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Rybatska 7의 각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로 꾸며져 있으며 에어컨과 편안한 침대 린넨으로 아늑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또한 평면 TV와 전용 욕실이 구비되어 있어 편안함과 사생활을 모두 보장합니다. 모든 객실은 아름다운 정원 전망을 자랑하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냉장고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초르노모르스크의 Rybatska 7은 무료 Wi-Fi와 전용 주차장이 제공되는 편리한 숙소입니다. 초르노모르스크 비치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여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유빌레이니 비치와 다양한 관광 명소들과 가까워 여행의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금연실을 제공하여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숙소의 다양한 편의시설 덕분에 손님들은 머무는 동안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변의 다양한 명소들도 손쉽게 찾을 수 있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주는 Rybatska 7에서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